오늘은 폴루벤스의 오일파스텔 리뷰를 가지고 왔어요. 저는 폴루벤스 펄 오일파스텔을 구매했는데요. 어, 최저가로 한 삼만 원대면 삼십육 색을 구매할 수 있어요. 어, 가격이 지금은 더 떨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어느 나라 브랜드인지 모르고 구매를 했는데 어, 열자마자 아, 이거 중국 제품이구나, 이렇게 블링 블링한 어, 금색 박스 안에 들어있고요. 뚜껑을 열면 이렇게 브로슈어가 들어있지만 거의 대부분 한자로 써져 있어요. 어, 이 제품은 특이한 게 이렇게 서랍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랫칸이 이런 식으로 당겨서 빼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공간 활용을 할 때 쓸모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오일 파스텔보다 더 무른 느낌이라서 새 제품이지만 눌리거나 패임 자국이 많더라고요. 이제 발색을 한번 볼게요. 파스텔에 숫자로 표기되어 있지 않고 한자로 다 적혀 있어서 어, 한자를 잘 모르는 저는 그냥 컬러만 칠해보기로 했어요. 전체적인 텍스처는 굉장히 끈적하고 무른 느낌의 질감이고요. 다른 오일 파스텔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런 질감인데 어, 시넬리보다도 더 꾸덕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가루 날림이라기보다 파스텔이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보시면 굉장히 빨리 닳고 밀도도 굉장히 높은 느낌으로 칠해지는데요. 그래서 이 파스텔을 사니까 어, 나이프를 함께 동봉해 줬더라고요. 나이프를 활용해서 이렇게 컬러를 얹어서 작업하는 임파스토 기법으로 그림을 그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파스텔도 꾸덕하게 잘 덧칠되는 컬러가 있고 살짝 겉도는 컬러들도 있었어요. 여러 번 칠을 해줘도 이런 식으로 좀 그 자국이 남는 파스텔들도 있었고요. 굉장히 중첩이 잘 되는 되게 어둡게 밀도 있게 올라가는 컬러들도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문교 오일 파스텔 백이십 색 리뷰를 했었잖아요. 거기에서도 펄 파스텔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때는 개수가 많지가 않아서 단독으로 펄 파스텔만 가지고 그림을 그리기가 좀 그랬었거든요. 어, 이번 폴루벤스 오일 파스텔은 서른여섯 색이 전부 다 펄 오일 파스텔이라서 단독으로 써도 컬러가 좀 많아가지고 사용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문교 오일 파스텔은 엄청 부드러운 대신에 가루 날림이 좀 심한데 폴루벤스는 오일 성분이 더 많은지 가루 날림보다는 엉겨붙는 덩어리로 끈적하게 떨어져 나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컬러를 칠해봤는데요. 나름 각 컬러별로 알차게 부족함 없이 구성되어 있고요. 그림을 그려봐야 좀 더 알겠지만 파스텔 자체가 무르고 끈적거려서 섬세한 형태를 구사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먼저 제일 쉽게 그릴 수 있는 꽃 그림을 그려볼게요. 파스텔이 굉장히 무르기 때문에 형태를 세밀하게 묘사하기보다는 터치하는 느낌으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전체적인 꽃잎 모양을 핑크 컬러로 그려준 후에 다른 컬러로 블렌딩하면서 색을 덧칠해줍니다. 저는 살짝 어두운 핑크로 칠해줬고요. 컬러 중첩이 잘 되지는 않아서 꾹꾹 눌러서 컬러를 얹듯이 칠해줍니다. 파스텔이 잘 안 올라가서 그냥 나이프로 작업을 해줬어요. 다른 브랜드 오일 파스텔처럼 중첩이 잘 되거나 하는 것보다는 어 이런 식으로 나이프로 중첩을 시켜서 임파스토 기법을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게 보다 효과적인 오일 파스텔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꽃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으면 그린 계열의 오일 파스텔로 줄기를 먼저 그려주고요. 줄기는 마찬가지로 얇게 그려주는 게 좋아요. 너무 두꺼워지면 줄기가 아니라 나무처럼 보여지거든요. 줄기는 얇게 그린다고 생각하면서 너무 직선이 아닌 선으로 줄기를 그려주세요. 어, 잎도 자유롭게 그려줍니다. 잎은 하나만 그려도 되고 사실 그리지 않아도 괜찮은데 저는 공간을 채울 겸 해서 잎사귀도 여러 개 그려줬어요. 한 컬러로만 작업을 해줘도 되지만 꽃을 칠할 때도 여러 가지 컬러를 섞어서 칠해줬기 때문에 줄기와 잎도 조금 어두운 컬러로 살짝씩 포인트를 줬습니다. 생각보다 펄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반짝반짝해서 예쁘더라고요. 이번에는 다른 그림도 그려볼게요. 아이스크림을 그려볼 건데요. 먼저 역삼각형을 아래쪽에 그려줍니다. 브라운 계열의 여러 가지 컬러로 블렌딩을 해주면서 칠해주면 좀 더 명암 표현을 쉽게 해줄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 콘 부분을 지금 표현하는 거라서 이렇게 색칠을 한 후에 사선으로 격자를 그려주는데요. 섬세하게 묘사를 해줄 필요는 없어서 밝은 컬러와 좀 어두운 컬러로 겹쳐서 사선 격자를 그려줍니다. 딸기 아이스크림을 그리고 싶어서 핑크 컬러로 작업을 해봤어요. 그려놓은 콘 위에 이런 식으로 원을 그리듯 곡선을 그려주고 아래쪽은 아이스크림을 올려놓은 것처럼 그려준 다음에 색을 채워줍니다. 이 꾸덕한 질감 느껴지시나요? 이렇게만 칠해도 충분히 아이스크림 같지만 저는 조금 더 진한 핑크로 블렌딩을 해줄게요. 외곽 라인이랑 안쪽 부분에 기존에 칠을 했던 핑크 컬러랑 섞어가면서 색을 좀 다양하게 블렌딩 해줬고요. 이렇게 나이프로 작업을 해주면 보다 크리미한 질감 표현이 잘 되기 때문에 더욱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 될 거예요. 어, 아래쪽에 이렇게 묻은 것도 나이프로 긁으면 잘 긁혀집니다. 덧칠하고 나이프로 다듬어주는 걸 반복한 다음에 위에 아이스크림을 하나 더 그려볼게요. 화이트 컬러로 칠을 해줬는데 잘 안 보이길래 핑크 컬러로 딸기가 박혀있는 듯한 아이스크림을 그려보기로 했어요. 어, 마찬가지로 파스텔과 나이프를 번갈아 가면서 그려주고 눌러주고 해서 질감을 표현해줍니다. 화이트 컬러는 컬러 자체가 종이에 얹어졌을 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나이프로 조금 더 그 텍스처를 살려서 어, 얹듯이 작업을 계속 해줬어요. 어, 위에 아이스크림이 정말 올라가 있는 것처럼 그 경계 부분을 나이프로 눌러서 작업을 해줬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딸기가 아이스크림 속에 박혀 있는 것처럼 핑크 컬러로 콕콕 찍어서 딸기를 표현해줍니다. 질감을 같이 한번 자세히 볼게요. 진짜 크림 같지 않나요? 이렇게 그린 그림 위에 저는 캘리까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파스텔에 동봉되어 있던 펜이 있었는데요. 어, 네임펜이더라고요. 이 펜을 가지고 아이스크림 옆에 귀엽게 sweet이라고 세 번 연달아 써주면 귀여운 카드가 완성이 됩니다. 먼저 그렸던 꽃 그림에는 한글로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동봉되어 있던 네임펜이 얇은 촉도 있어서 이번에는 얇은 글씨로 문장을 적어줬어요. 굳이 캘리 작업을 해주지 않아도 되지만 선물하려는 대상에게 좋은 글귀나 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아서 전달하면 감동이 배가 되지 않을까요? 어, 이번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